저희는 항상 얘기할 때마다 성경은 사실이다 이런 문제를 걸고 성경 얘기를 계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편적으로 성경 하면은 한 도덕적인 책이나 또 아니면은 일반적인 그런 종교 경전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런 것은 이 사람의 두뇌 속에서, 사람의 머리 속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아, 연구를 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아, 하는 중에서 생기는 것이 일반 종교의 책이고, 어, 종교의 도리고 또 도덕이고, 어, 철학도 역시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어, 세상 사람들이 성경도 사람이 연구했고 사람이 머리를 굴려가지고 쓴 것이 성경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도 다른 종교의 경전과 다를 바 없는 사람의 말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성경이나 고란경이나 또 유교의 사서삼경이나 불교에서는 이제 팔만대장경이나 그런 등등과 비슷한 종교의 경전이다라고 하는 선입관 때문에 아무리 읽어도 성경을 이해할 수 없는 문제에 걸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과연 이 성경이 그런 종교하고는 좀 다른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것은 사람의 상식이나 취미에 의해서 쓰여진 것이 아니고 분명히 하나님의 계시로 말미암아 쓰여진 것이 성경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확실히 알게 되신다면은 여러분 마음이 성경에 기울어지고 성경 안에 여러분들의 그 운명이 그 안에 있다는 것을 아시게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에 대한 신뢰감을 가질 수 있다면은 성경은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고 또 길잡이가 되고, 성경 말씀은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가장 귀하고 가장 참된 진리라는 것을 아시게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 어느 시점엔가는 성경 안에서 어떤 문제를 하나 풀 수 있는 그런 답을 얻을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를 몰론하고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런저런의 많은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어, 물질 문제일 겁니다. 평생을 가난하게 살고 어, 돈 없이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은 나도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부자들과 같이 좀 화롭게 좀 행복하게 재미있게 살아볼까 하는 그런 문제를 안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어, 일생 동안 병과 싸우고 투병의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나는 건강한 사람으로 어, 살 수 있겠는가 하는 그런 문제를 안고 있는 사람도 상당히 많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고 어떤 사람들은 교육 문제입니다. 돈 많은 사람들은 돈 많이 들여가지고 자식들을 공부 잘 시켜가지고 성공을 시키는데 돈이 없어 공부를 못 시키고, 또 이제 그 본인들도 공부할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문제가 이제 쌓여서 일생을 공부하지 못하는 문제 때문에 한이 돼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문제도 물론 풀어야 할 문제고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만은 근본적으로 모든 인생들이 다 가지고 있는 문제라고 한다면은 사람은 살다가 죽는다 하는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이고 다 똑같이 죽는 것이기 때문에 어려이 사람은 살다 죽는 것이다 하고 이제 죽음의 문제 앞에는 별로 이의가 없습니다. 아무런 이의 없이 자기 앞에 죽음이 오면은 죽고 싶지 않지만은 모든 사람이 다 죽는 거니까 죽음이 오면은 그냥 거기에 머리 숙이고 그대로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공통된 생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그렇지만은 만일 우리가 한토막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죽음과 씨름을 해가지고 죽음을 정복하고 만일 어떤 사람이든지 살 수 있다고 하면은 사람들은 무슨 방법이든지를 물론하고 그 방법을 다 써서 이기려고 한번 시도를 해 볼 것입니다. 모든 종교는 무엇을 생각하느냐 하면은 인간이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는가? 또 아니면은 사후에 내 육신이 이 세상을 떠난 후에 사후 세계가 있다고 하면은 어떻게 하면 그 사후 세계에 좋은 세상을 맞이해서 살 수가 있겠느냐 하는 그런 문제를 사람들이 생각하면서 종교라는 것을 찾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다 그렇지는 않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해서 인생의 문제를 좀 찾아보려고 애를 씁니다. 사람이라는 것은 어머니 모태에서 태어났다가 한 칠팔십 년 살다가 이런저런의 고생도 하고 걱정도 하고 괴로워하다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천당에 간다고 하고, 불교를 믿는 사람들은, 어, 극락에 간다고 하고, 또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 나름대로 그 내세관이 있어가지고 그런데 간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는 종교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것이 굉장히 막연해요. 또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자기가 확실히, 어, 내세가 있어서 천국이 있다고 하면은 천국에 간다 하는 그런 확신도 없이 그냥, 어, 막상 사람이 죽으면은 그 사람이 과연 천국에 갔는지 못 갔는지 그것도 모르고 그냥 사람들 듣기 좋게, 어, 이 사람은 천국에 갔습니다 하고 장례식 때 설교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그렇지만은 그런 것이 참 막연해요. 또 이제, 어, 극락이라는 세계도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어떤 스님과 같이 얘기를 나누어 봤는데 극락이라는 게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극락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무한대한 세계로 구름이 저 멀리 사라지는 것처럼 자기의 생명이 철저하게 멀리 멀리 사라지는 그것이 극락입니다 하는 상당히 그 유능한 스님인데 대화 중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것은 이제 열반의 세계에 들어간 사람이 그 극락에 가는 거고, 보통 사람들은 다, 어, <clears throat> 환생을 하는데 소로도 태어나고 파리로도 태어나고 모기로도 태어나고 또 여러 가지 짐승으로 태어난다고. 보통 사람은 그렇고 아주 그 무아지경으로 들어가서 열반의 세계에 들어가서, 어, 도를 참 철저하게 잘 닦으면은 극락의 세계를 가는데, 그것은 철저하게 자기가 없어지는 것, 완전히 없어져야 고통이 없는 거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고통이 있는 것이니까, 어, 완전히 없어지는 그것이 극락입니다 하고 설명하는 것을 들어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제 사람은 그 미래에 대한 어떤 생각, 죽음에 대한 생각, 행복에 대한 생각 등등 이 세상에 살면서 많은 문제 앞에서 오락가락하고 있는 것이 인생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다면은, 뭔가 인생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확실한 것을 하나 잡고 내일 죽을지라도 오늘 만족할 수 있고 자신 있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든가, 내가 비록 죽을지라도 죽음을 비웃을 수 있고 그 죽음 앞에 즐거울 수 있고 그 죽음 앞에 늠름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그 승리감을 가지고 만일 한 토막의 인생을 끝마칠 수 있다고 하면은 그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여러 가지 문제로 아주 복잡한 일이 많습니다. 이 복잡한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따라서 그 우리의 생각도 복잡하고 어, 살아가는 생활도 복잡합니다. 뭔지 모르지만은 사람들이 실제로 살아가는데도 숨 가쁘게 헐떡헐떡하는 이런 세상이 자꾸 자꾸 앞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런가 하면은 이 사회 환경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여가지고 어, 정신병자가 지금 얼마나 많이 일어난지 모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차츰 차츰 한 육신이, 개인의 몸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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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늙어가는 것처럼 이 인간의 역사가 온 세상이, 이 지구 자체, 이 전체가 뭔지 모르지만은 숨가쁘게 병들어서 늙어가는 이런 어, 상태에 지금 접어든 지가 벌써 오래됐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 우리는 살고 있으면서 정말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많은 문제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것입니다. 또 한편 범죄율이 굉장히 이제 빨리 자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한 삼, 사십 년 전만 해도 현재와 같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그냥 사람 하나 죽이기를 보통으로 알고 자그마한 돈을 위해서 그냥 요 뭐지, 오늘 아침에 뉴스에도 보니까 강도가 이제 어떤 여자를 죽이고 돈 빼고 뺏어갔다는 그런 뉴스를 들었습니다만은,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다보니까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아직 이래 살아나 저래 살아나 뭐 마찬가지다 싶어서 어, 한탕주의로 한탕 해가지고 잡혀서 그냥 감옥에 가면 가고 죽으면 죽고, 이래 살 바에는 한 번 내 멋대로 산다는 삶을 체념했기 때문에 그냥 마음대로 한번 어, 살아본다 하는 그런 식으로 세상이 어, 막대해가는 이런 세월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답답하고 숨막히고 어, 복잡한 이런 시점에서 무언가 숨통이 좀 트일 수 있는 그런 것이 혹 있지는 않을까 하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열심으로 지금 찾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좀 주진없고 좀 대담한 어 말인지는 모르지만은 이 성경 안에서 우리는 그런 문제를 속 시원하게 풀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성경 안에는 어, 확실하게 이러한 어떤 문제에 쌓여 있는 이 인생에게 어, 무언가를 해답을 주고 무언가를 어, 풀어주는 그런 어떤 어, 진리가 아니라면은 우리는 이 성경도 다른 무슨 그 학설이나 마찬가지로 어, 결국은 그냥 어, 사람을 어떻게 속이는 것 같은 그런 것에 불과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무엇이 있는가 싶어가지고 성경을 이제 읽기 시작하고 성경을 들여다봐도 이 안에서 뭘 찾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쉽게 판개쳐버리고 돌아서서 어, 가버리는 그런 경향이 많은 것 같습니다.